자, 그 다음 두 번째인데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유형에 확인할 수 있는 상속재산 이외에도 고려할 내용이 있나요? 이런 질문인데요. 상속재산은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상속재산, 뭐 안심상속 서비스 이런 걸 통해서 또는 뭐 통장 잔고나 아버님이 가지고 있던 어떤 서류들로부터 파악할 수 있는 이러한 자료인데요. 이 이외에도 고려할 게 있습니다. 제가 상속세는 정산증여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증여세하고 성격이 어떻게 보면 똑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내는 증여세이기 때문에 이 증여세 과세 단위인 10년 동안 과거에 증여한 내역을 다 합산하셔야 돼요. 전부 다 합산해서 마지막으로 증여세를 정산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10년 안에 증여한 모든 내역은 다 합산합니다. 물론 증여는 했는데 신고를 안 했더라도 이 사전 증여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도 역시 합산하셔야 되겠습니다. 사전에 이 증여한 내역 중에서 상속인에게 증여한 내역은 이 합산 범위가 10년입니다. 과거 10년치를 다 합산하는데 상속인 이외의 분들, 뭐 가령 가까이 지내시는 분들이라든지 또는 친구분들 또는 이제 살아오면서 본인께서 굉장히 은혜를 입었던 분, 이런 분들에게 이제 상속재산을 유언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상속인 이외의 자입니다. 그 외에도 뭐 회사에 이렇게 증여를 할 수도 있고요. 회사, 뭐 자녀가 운영하던 회사든 본인이 운영하던 회사든 회사에 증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증여는 이제 상속인 이외의 자에 대한 증여인 거죠. 이런 증여는 5년치만 합산을 합니다. 과거 5년치만 보고 나머지 5년치는 보지 않는 거죠. 상속재산에 합산하지 않는다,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상속인 이외의 분 중에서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. 그 동거를 하는 배우자, 법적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동거 배우자는 상속인이 아니라 상속인 이외의 자에 해당됩니다. 그런 분들에게 이제 증여를 한 내용은 상속인 이외의 자이기 때문에 이제 과거 5년치만 통장을 보고 이제 증여한 내역, 사전 증여한 내역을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이외에도 뭐 회사를 운영을 하셨거나 또는 회사에 근무를 하셨으면 퇴직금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살아오시면서 보통 생명보험 정도는 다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탈 수도 있습니다. 그 경우 이제 보험금도 보통은 상속인들이 서류 준비해서 타기 때문에 상속재산에서 상속재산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요. 이 보험금을 탈 수 있는 권리는 보험금을 납부하신 망인이시기 때문에 이 보험금 수령 채권도 역시 상속재산에 포함하셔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망인께서, 부모님께서 몸이 아프셔서 요양원이나 이런 데 모시게 되면은 이제 병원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현금을 인출하게 되거든요. 현금을 인출하거나 통장에서 돈을 뽑아서 신용카드로 돈을 뽑아서 사용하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현금을 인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 예적금에 남아있는 금액이 상당한 금액일 경우는 상속세 납부가 명확하게 예상되기 때문에 그 예금을 현금으로 다 뽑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렇게 하면 통장 잔고가 줄어들기 때문에 상속세가 이제 절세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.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 경우는 이렇게 현금으로 뽑아 놓으신 경우는 세금이 상속세가 절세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때그때 틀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그 카카오톡 채널이 있습니다. 싹풀TV 카카오톡 채널이 있어요. 그래서 검색하셔서 채널에서 친구 추가하시고 상담을 질문을 해주시면은 채널로 싹풀TV 카카오톡 채널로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적금이 가령 뭐 2억 또는 5억이 있어서 현금으로 뽑은 경우는 그 기본적으로 상속재산이나 증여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 현금을 뽑은 다음에 일부라도 사용한 게 있으면은 가령 뭐 자동차를 샀다든지 병원비를 썼다든지 또는 뭐 부동산을 하나 구입했다든지 이런 경우는 철저하게 기록 및 증빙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기록 및 증빙을 한 것은 상속재산에서 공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현금으로 찾았는데 뭐 가령 5억을 찾아서 한 3억은 뭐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취득했고 나머지 2억은 잘 모르겠다 또는 현금으로 보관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5억 중에서 부동산에 구입한 3억은 빼고 나머지 2억만 이제 상속재산에 들어가는 상속 추정 재산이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추정 단계에서도 이제 상속세법에 배려를 해주는 규정이 있습니다. 가령 5억에서 3억을 부동산을 사고 2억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 또는 2억은 용도를 모르겠다 이렇게 됐을 때는 이 2억이 상속재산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2억에서 배려 공제가 있습니다. 현실적인 배려를 하는 거죠. 2억에서 5억에 20% 1억하고 5억에 인출한 금액 5억, 5억에 20%를 공제해 줍니다. 5억에 20% 1억을 공제해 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뭐 현금 2억 또는 행방불명이 된 현금 2억에서 1억을 빼고 남은 1억만 상속재산에 가산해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출한 금액의 20%, 5억에 20%, 1억은 상속세 절감이 되는 거죠. 네, 이런 규정도 잘 활용하시면은 상속세 절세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상속 추정 규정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현금 10억을 인출했습니다. 10억을 인출해서 5억은 부동산을 구입하고 5억은 용도나 사용처가 불분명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 그 나머지 불분명한 5억이 상속 추정 재산으로 의제가 되는데요. 이 5억이 상속 재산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이 인출한 10억의 20%, 10억의 20%면 2억이죠. 2억을 불분명한 5억에서 빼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5 빼기 2 하면은 3억이 되죠. 3억만 상속재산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출한 금액 10억의 20%인 2억에 대해서는 상속세 절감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상속 추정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싹풀TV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신 후 상담 요청을 해주시면은 채널에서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